근데 정치는 놓지 않을 거예요. 근데 출마는 네, 안녕하세요.
조국 씨가 자꾸 거론돼서 혹시 선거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사람들이 궁금해하더라고요.
네네네. 아, 그래요?
그래서 내년, 올해랑 내년 운세 어떤지 한번 봐주시죠.
음, 예. 네. 네. 근데 이분이 음, 그래도 그렇게 생각했던 것만큼 올해 움직이기가 쉽지 않으실 텐데 올해는 그렇게 이렇게 왜 이렇게 출마한다 이런 운이 별로 없어요. 내년에는 모르, 내년에 가서는 뭐 저기 할지 모르지만 올해는 지지하는 사람도 많고 내가 옛날에 얘기할 때 정치를 놓지는 못하시는데 올해는 뭔가가 자꾸 걸려서 이 출마하기가 쉽지 않다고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다 이렇게 조국 씨 옳습니다. 근데 정치는 놓지 않을 거예요. 근데 출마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것도 있지만 뭐 제가 다 백 퍼센트 맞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올해는 이분이 하려고 마음은 먹어도 아마 머리에선 한다, 발은 따로 머리 따로 노르라는 형국이라 제가 봐서는 올해는 출마할 것 같지 않아요.
어,
한다 그러면 내년 후년 이렇게 좀 한 일, 이 년 지난 다음에 네, 내년 만약에 한다 그러면 올해부터 지금 못하면 내년 초에 갑자기 나올 수도 있어요.
선거는 내년인데. 어,
올해는 지금 마음을 좀 다스리고 뭔가 조정을 하는데 이분이 나온다 그럼 내년에 갑자기 나올 거예요 아마. 어, 얼마 안 두고 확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인기는 없으신 분은 아니에요. 지금도 사람들 지지를 많이 하고 똑똑하신 분이라고 많이 지지를 하는데 아직까지도 뭔가가 걸려 있는데도 올해 운이 그래요. 운이 뭘 탁 차고 나갈 그런 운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아마 하게 된다 그러면 내년에 갑자기 나오실 수도 있어요. 음. 내년에가 차라리 올보다는 나을 수도 있죠, 이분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기대를 해보세요. 뭐 어차피 이분은 정치를 안 놀 거니까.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